자, 십구 번은 요즘에 내가 너희한테 아주 많이 말하는 삼각함수 그래프인데 이게 만만치 않은 그래프를 꽤 그려야 되는. 그리고 얘들아 집까지 게 그래봤자 대칭성 가지고 노는, 맞니 얘들아? 뭐 그런 문제. 그러니까 이건 쫄지 않았으면 좋겠어 얘들아. A가 양수래. B는 양인지 음인지 모르겠어 얘들아. 그래, 나도 아까 풀면서 너희가 이런 거 읽으면서 바로 패스 막 이렇게 해서 맛이 가고 막 이런 게 느껴지긴 하는데, 아니 얘들아, 이게, 이게 주기가 이 파이인데 A 파이로 나눠주게 되면 주기가 A분의, 얘들아 이 파이를 A 파이로 나누면 주기가 A분의 이잖아. 근데 A분의 일, 마이너스 A분의 일부터 A분의 일까지면 그냥 반반씩 구린 거잖아. 반반씩. 아니 얘들아, 그래프를 그려보기만 하면 너희가 잘 봐봐. 잉? X축이랑 Y축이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사인 그래프가 이제 뭐 이런 식으로 여기까지 그리면 너희가 이제 뭐가 되는 거야? A, B는 아직 더하진 않았어. A분의 이야. 근데 마이너스 A분의 일부터 A분의 일까지니까 좀 이런 식으로 내가 한 번 더 그려주면 여기가 얘들아 마이너스 A분의 이니까 요 라인은 얘들아 몇이 되는 거야? 마이너스 A분의 일, 마이너스 A분의 이. 그 다음에 얘들아 여기가 이제 A분의 일, A분의 이. 아니 B가 양일지 음일지 뭐 영으로는 안 줬을 거 아니야 얘들아. B가 영일 때도 한번 따져보면 니네가 얘들아 마이너스 A분의 일부터 요 점부터 요 점 사이에 B가 만약에 영이라면 다 더해봐. 모든 실근의 합은 몇이야? 영이잖아. 얘랑 얘랑 더하면 영이고 여기는 그냥 영이니까 모든 실근 세 개의 합이 영이잖아. 근데 실근의 합이 몇이래 얘들아? 이분의 일이라며. 맞니 얘들아? 올리든지 내리든지 할 거야. 자, 너희가 얘들아 사인 함수를 올리든지 내리든지 할 건데 이거 괜찮니 얘들아? 이런 거는 내가 뭐 아마 올해 초에도 X, Y축은 볼펜이나 컴싸로 해놓고 연필 갖다가 좀 그리고 지우고 그리고 지우고 막 이래도 되잖아. 탭으로 풀 순 없으니까. 그것도 요령이 될 텐데 얘들아 올릴 수도 있고 내릴 수도 있어요. 만약에 올려볼게 얘들아. 이렇게 올려볼게. 이게 상상하기가 너무 쉬운 게, 아니 니네가 봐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해서 영 되는 점은 이거 두 개잖아. 두 개 합치면 음수일 거 아니야. 설마 저거 합쳤는데 플러스 이분의 일이 나오진 않을 거 아니야. 이건 뭐 안 되잖아 그냥. 그럼 내려 얘들아. B가 음수인가 보네. 맞니 얘들아? B가 이게 딱 여기 있는 상태에서 B가 음수가 돼서 이렇게 좀 내려갔나 보네. 그러면 너희가 얘들아 봐도 여기서 이제 조금 이렇게 이렇게 가면, 그러면 너희가 얘들아 두 근이 얘랑 얘밖에 없는 거 맞아? 얘네 둘의 합은 대칭축의 몇 배야? 두 배야. 대칭축이 두 배니까 그냥 몇인 거야? a분의 일이야. 두 분, 두 근의 합이. 근데 걔가 이분의 일이래. 그럼 a 값은 이라고 주고 시작하는 거 아니야? 그럼 a가 이야. 알겠냐 얘들아? 그래서 a가 이야. 얘들아 내가 아까 전에 몇몇 문제는 야 특강 프린트하면 이건 맞춰. 얘들아 이거는 우습게 보지 마. 알겠니 얘들아? 이번에 틀렸으면 무조건 다음번에 또 틀려. 무조건. 어마어마한 짓을 하지 않으면 무조건 틀려. 알겠니 얘들아? 어마어마한 경험치가 필요하단 말이야. 적어도 얘들아 백 문제 이상의 엄청난 얘들아 고민을 해봐야지 맞추게 되는 거야. 알겠니 얘들아? 그래서 아무튼 간에 내가 한 거는 그냥 그린 다음에 위아래 내려가지고 이분의 일 될 만한 거 찾은 거밖에 없어. B가 영인 거, 양인 거, 음인 거. 알았냐 무슨 말인지. 나는 아까 풀어봤기 때문에 얘들아 일부러 이제 답이 제일 마지막에 나오는 걸로 한번 보여줬을 뿐이야. 솔직히 좀 경험치 있는 친구들은 처음부터 음수야. 음수여야 너희가 얘들아 양근 생기는 게 너무나 보이기 때문에. 절대값을 왜 안 씌우나요? 라고 질문할 수도 있는데 어차피 절대값 씌워서 영대나 그냥 영대나 똑같잖아. 그러니까 절대값은 그냥 필요 없이 생각을 한 거고. 얘들아 니네 이거 사분의 삼도 두 근의 합이 얘들아 얘네 더하면 몇이야? A가 이니까 얘들아 이제 몇이야? A가 이니까. 이거 두 근의 합이 이분의 일이잖아. 이분의 일은 사분의 이잖아. 그럼 사분의 이에다 몇 더해야 사분의 삼이야? 사분의 일. 얘가 사분의 일 아니냐 얘가. 알겠냐 얘들아? 무슨 말인지. 자, 절대값을 씌워주게 되면 이게 뭐 너무 뻔한데 마이너스 a분의 일부터 해가지고 얘들아 여기서 이제 너희가 그 어떠니 얘들아 한 여기쯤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얘들아 그려지고 또 이런 식으로 얘들아 이렇게 그려지게 되고 요렇게 될 거야. 근데 걔가 얘들아 오분의 이라는 녀석과 만나야 되는데 합이 얘들아 몇 대 줘야 돼? 얘들아 합 자체가 사분의 삼 되려면 너희가 이제 어디 갔니 얘들아? 요런 거밖에 없다고. 요런 식으로 있어야. 그러니까 얘가 쭉 가면 사실상 이 근은 마이너스 얘들아 이분의 일보다 어느 쪽에 있는 거야? 왼쪽에 있게 되는 거야. 그러니까 너희가 얘들아 얘네 두 개 합친 게 사분의 이에다가 요거까지 합쳐줘야 되니까 요 녀석이 원래 이거 어 뭐시냐 얘들아? 그럼 요 녀석이 얘들아 몇이었어야 돼? 딱 여기가 몇이었어야 돼? 오분의 이가 됐어야 되는 거 맞아? 그럼 얘가 오분의 이가 되려면 너희가 이제 밑으로 몇 칸 내려야 돼? B가 얘들아 몇이어야 돼? 일 돼야 되니까 오분의 삼만큼 내려줘야 되는 거 맞아? 이거 괜찮아. 그거 헷갈리면 그냥 여기에다가 이게 이분의 일이니까 여기는 몇이야? 사분의 일. 사분의 일 넣어서 몇 나옵니다? 오분의 이 나옵니다. 라고 풀어도 되고.
자, 다시 정리할게 얘들아. 에프엑스는 절대값의 사인에 얘들아 a가 이였으니까 이 파이의 x 더하기 b가 될 텐데 여기 얘들아 x에다가 사분의 일 넣었을 때 오분의 이다 라고 풀어도 괜찮고, 맞냐 얘들아? 근데 그것보다는 얘들아 그냥 상상해보면 얘들아 원래 얘들아 요 녀석이 몇이었겠어? 꼬다리가 일이었을 거 아니야. 일이 오분의 이가 됐다는 건 몇 칸 내린 거야? 오분의 삼만큼 내린 건 뭐 너무 당연하잖아. 그래서 b가 얘들아 마이너스 오분의 삼. 뭐 a, b가 구해줬으니까 잘 풀어주시면 될 것 같고. 아무튼 우린 이걸 위해서 얘들아 내가 많이 공을 들이고 있어. 경험치 프린트도 얘들아 준지도 한, 한 오 주 지난 것 같고 얘들아 이제.